안녕하세요. 자연나들입니다. 오늘 2월 22일 토요일이죠. 이제 25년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두 달이 후딱 다 갔네요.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한번 나들이 나와봤습니다. 이곳은 첩첩산중 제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아주 산으로 둘러싸여서 저 아래 집이 제 거처하는 곳입니다. 아주 오지마을이죠. 비포장도로는 뭐 5, 6km 이상 들어와야 하니까 정말 오지마을입니다. 그래도 전기는 들어옵니다. 여기 이제 뭐가 있는지 한번 이렇게 이제 오솔길인데요. 산 쪽으로 나 있습니다. 한번 올라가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곳은 아직 음지 쪽이라 그런지 여기 계곡인데 얼음하고 눈하고 아주 꽝꽝 얼어 있습니다. 산골이라 날씨가 풀리려면 다른 곳보다 뭐 한 2, 3주는 더 늦는 듯 해요. 그래서 올라가다가 지금 고로쇠나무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수액 좀 올해 올 봄에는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 이 고로쇠나무입니다. 이 시기에 고로쇠나무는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물론 이제 뭐 늘 하시는 분들은 잘 찾기도 하죠. 고로쇠나무 보통 겨울에 찾으려면은 보통 이 낙엽을 보고 찾습니다. 낙엽이 이렇게 단풍나무처럼 생겼죠. 잎처럼, 단풍나무 잎처럼 이렇게 생겨 갖고서, 그래서 이 나무에서 떨어진 낙엽들을 보면은 이 단풍나무처럼 이렇게 단풍나무 잎처럼 생겨 갖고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잘 보이죠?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수피를 보면은 이렇게 뭐 갈라진 듯한 잿빛 그렇게 색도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 뭐 물푸레 나무처럼 올라가면서 이렇게 흰 줄무늬가 옆으로 이렇게 가 있는 게 많이 있죠. 이런 걸 보면 이게 고로쇠 나무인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한번 고로쇠 수액 채취하시는 분들은 뭐 전문가들이 많으신데, 저도 이제 이렇게 <laughs> 어, 산골에서 살다 보니까 배워갖고 알게 된 겁니다. 그래서 한번 이 낙엽 보고 찾아내는 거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
예, 음지 쪽은 너무 추워서 양지 쪽으로 이동해 봤습니다. 양지 쪽은 참 따뜻하네요. 그러나 바람은 아직 차군요. 이렇게 양지 쪽 산을 올라오다 보니까 토봉이 있습니다. 이건 뭐 요 아래 바로 아랫집에 사시는 형님께서 놓으신 겁니다. 이것은 뭐 큰 도로가에서 5km 이상 떨어져 있고 더군다나 비포장도로를 통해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접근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설탕 같은 건 일체 생각할 수도 없고 온전히 뭐 자연에 의존해서 자연이 주는 대로 그렇게 기르고 받고 있습니다. 예, 작년 같은 경우는 뭐 날씨 기후로 인해서 어떤 밀원수가 적기 때문에 꿀이 많이 차지 않아서 그 꿀마저 뜨면 벌들이 다 죽기 때문에 벌 겨울 양식으로 거의 꿀을 뜨지 못하더라고요. 만약에 그 꿀을 떠버리면 겨울에 벌들에게 밥을 설탕을 줘야 되는데 설탕은 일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벌 양식으로 남겨둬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칡꽃이나 일반 뭐 약초꿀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한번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여러분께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제가 좀 오늘 양지 쪽으로 이동해서 이걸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지금 봤네요. 이게 찔레나무입니다. 찔레나무. 찔레나무 상황버섯은 이 시기에 채취 못하면 봄이 돼서 뭐 싹이 나고 그러면 덤불이 져 갖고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어렵죠. 그래서 저 밑에 보면은 저렇게 노랗게 뭐 크지는 않아요. 크지는 않은데 일단 찔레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. 상황버섯은 보통 포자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이 주변에 좀 더 찾아보면 좀 채취할 만한 큰 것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네요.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